오늘은 2020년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특별한 주일입니다. 다 같이 마음을 모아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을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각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오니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통해서 각 심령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비밀을 잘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영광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잘 깨닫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
다 같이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은 늘 들어왔고 또 이 말씀을 또 찬양으로 그렇게 부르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로 예수님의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마음에 늘 새겨왔습니다. 이번 한 주간 특별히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그 고난을 묵상하며 또 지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를 향한 그 사랑, 또 하나님의 계획 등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셨고 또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지나고 있는 줄 압니다. 지난 4월 1일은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상암동 열린교회에 나온 지 9년 정도 된 우리 성도님께서 천국으로 들어가신 날입니다. 그분은 아들 김동건이라는 초등학교 4학년 그 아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들이 상암동 열린교회와 열린공부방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2011년 8월부터 상암동 열린교회 우리 온 가족들이 함께하는 열린가족 수련회에 참석하셨습니다. 2011년 그리고 2012년 2년 동안 열린 가족들이 함께하는 여름 수련회에 같이 참석하시면서 많은 섬김과 봉사와 사랑의 수고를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열린가족 수련회에는 오셨지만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 자리에는 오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은 단지 아들과 함께 아내와 함께 가족 수련회는 왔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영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그분이 2012년 10월 15일 날 심장마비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쓰러지신 지 7년 5개월 보름 만에 지난 4월 1일 수요일 날 오후 6시 10분경에 하나님 나라로 가셨습니다. 그분은 심장마비로 쓰러지고 그리고 병상에 누워있고 또 세상에 있는 그런 일들을 하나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지금까지 평생 동안 해왔던 고등학교 사회 선생님의 일을 다 내려놓은 채 더 이상 할 수 없는 몸이 되었을 때 그분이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집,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그분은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오랜 병상 생활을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 제가 그분이 2011년 열린가족 수련회에 참석하셔서 마지막 2018년 열린가족 수련회 그 2박 3일 그 모든 일정들을 함께 하셨던 사진들을 제가 모아서 여러분께 띄워드립니다. 그분 2018년 여름 수련회까지, 여름 가족 캠프 때까지는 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쓰러지셔서 그 다음부터는 교회에 나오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셨죠. 그리고 1년 5개월 이상 마지막 투병 생활을 하시고 그리고 돌아가시기 1시간 전에 목사님과 제가 함께하는 그 자리에서 임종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는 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고 김일송 성도님께서 7년 5개월 보름 동안 그분이 지금까지 해오셨던 모든 것들을 다 스톱하고 오직 사랑하는 아내와 그리고 아들 동건이와 그리고 상암동 열린교회 이곳을 그리고 이 사람들과 함께 그의 마지막 삶을 마무리했습니다. 60년 가까이 그렇게 살아왔던 세상에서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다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의 7년 5개월 보름간의 삶은 오직 가정 그리고 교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삶의 중심에 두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마지막 삶의 여정을 하나님과 함께했고 열린 가족들의 그 사랑 가운데 그 모든 삶을 마무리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손꼽아 기다리셔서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꼭 안아주셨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서운하죠. 마음 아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더 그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그를 일으켜 주셔서 그 가정에서 아내와 아들과 함께 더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게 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하나님의 그때는, 하나님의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더 이상 슬픔이 없고 근심이 없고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고 수고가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안식을 누리고 계시고, 지금도 사랑하는 열린 가족들, 그리고 특별히 사랑하는 아내 이순복 집사님과 아들 동건이를 위해서 하나님 품에서 기도하시면서 응원하시면서 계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신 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 온 인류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렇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처참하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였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었고 우리에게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이번 한 주간은 고난 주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의 언덕에서 살이 찢기시고 온몸의 피를 흘리시고 마지막 그 순간에 모든 것들을 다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건이 이번 한 주간 동안 일어나게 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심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내 죄 때문에, 내 허물 때문에, 내가 잘못 살았던 그 모든 삶 때문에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셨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영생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이 사건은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이 땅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리고 부활하신 그 놀라운 사건까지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소망을 안겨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순복 집사님 그리고 동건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아마 이순복 집사님과 동건이가 사랑하는 천국에 계신 아버지를 다시 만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에 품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묵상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삶 속에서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복음을 선포하시고 또 나보다 힘든 사람, 나보다 어려워하는 사람, 나보다 더 마음 아파하는 사람, 나보다 더 낮은 곳에서 고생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이번 한 주간 지내시면 여러분의 고난주간은 그 어떤 해보다도 더 의미 있고 값지고 그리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그렇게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열린 가족들에게 슬픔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했던 고 김일송 성도님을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돌려보내면서 이별의 아픔과 슬픔을 저희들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그 잠깐의 이별은 영원한 영광과 소망과 그 부활의 기쁨에 비할 수 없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리에서 맡겨주신 일들을 충성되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상암동 열린 가족들을 이 시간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과 또 수많은 제약들이 있지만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오히려 이웃을 돌보며 사랑하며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든 열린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얼력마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